오늘 시편 칠십칠 편의 말씀은 아, 극한 고난과 환난 중에 있었던 시인이 기록하였던 그러한 시편입니다. 우리 그 아삽의 시가, 시를 우리가 계속 보고 있는데요. 이 아삽의 시는 고난 가운데 드리는 그러한 시들이 많습니다. 오늘 특별히 칠십칠 편 같은 경우에는 그 고난이 너무나도 극심한 가운데에 주님께 기도하는 그러한, 어, 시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이 희노애락의 그러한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에, 고난 가운데에, 어, 우리가 처하는 것을, 어, 때때로 만나기도 합니다. 어, 루터와 같은 그러한 위대한 종교개혁자도 영혼의 어두운 밤에 대한 그러한 고백들이 있었고, 어, 모든 그러한 성도들 가운 성도들도 또한 이러한 고난 가운데 하나님 앞에, 어, 서게 되어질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아, 결국엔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또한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을 오늘 시편에서는 두 가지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요, 두 번째는 주의 말씀을 기억하며 그 말씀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 일 절서부터 우리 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시인이 그 고난 중에 주님 앞에, 어, 부르짖으며 기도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고난 가운데에 부르짖고 부르짖는 그러한 기도를 하는 것이죠. 내 음성으로, 다른 소리가 들리지 않도록 주님 앞에 부르짖고 오직 주님만이 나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간절하게 기도하고 기도하는 것이죠. 주님, 나의 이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내가 이렇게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실 것이더라고 제가 믿음으로 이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지 않, 않습니까? 라는 그러한 시인의 기도입니다. 또 이 절 말씀도 내가 환난 가운데 주를 찾으며 밤에도 어떻게 하냐면 손을 거두지 않습니다. 이 유대인들 같은 경우에는 기도할 때 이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항복한다라는 그런 표시로서 기도를 하는데, 손을 내리지 않고 밤에도 끝까지 내 손을 거두지 아니하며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죠. 심지어는 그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왜 위로받기를 거절하겠습니까? 이 고난이 너무나도 극심하기 때문에 주님이 이 문제를 위로로서 끝나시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주여 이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간절하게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속에는 불안과 근심으로 인하여서 마음이 여전히 상하고 있습니다.
밤에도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사 절 말씀 보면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하나님이 이렇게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신다라고 어, 시인이 고백하지만 너무나도 그 고난 가운데에 그 환난이 극심한지라 잠도 오지 않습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고난으로 인해서 눈을 붙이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 괴로워서 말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 기도하다가 지쳐서 아, 주여 이제 무엇을 위하여서 기도해야 될지도 잘 모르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인이 기도하면서 이제 이러한 생각들, 옛날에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기도 합니다. 옛날에 그 좋았던 시절이 기억나는 것이죠. 아, 예전에 이런 게 참 좋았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구나. 기억합니다. 또 밤에 부른 노래를 기억합니다. 이전에 그 평안한 중에 그 밤에 감사함으로 불렀던 그, 그 노래를 부르면서 기억하면서 기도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가 심령으로 마음으로 간구합니다. 주님 앞에 질문하는 것이죠. 아무리 옛날 생각을 하고 뭐 옛날에 그러한 부른 노래를 기억하셔도 이 문제가 너무나도 극심한지라 그 마음속에서 이것이 떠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 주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질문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질문이 무엇입니까? 우리 칠 절에서부터 우리 구 절까지의 말씀에서 여섯 가지의 질문이 계속적으로 반복돼서 나오고 있죠. 주님이 나를 영원히 버리실까? 너무나도 이 환난이 극심하다 보니까 주님, 저를 영원히 버리시는 것입니까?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려고 하십니까? 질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나셨습니까? 아무리 기도를 해도 응답되지 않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이 영원히 끝났습니까? 당신의 그 약속하심도 영원, 영구히 폐하여졌습니까? 당신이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를, 지금까지 베풀어 주셨던 그러한 은혜를 잊으셨습니까? 당신이 나의 그러한 죄악으로 인하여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하여서 노하심으로 당신이 베풀어 주실 그 긍휼을 그치셨습니까? 지금 시인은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기도하고 기도하며 간구하며 질문하고 있죠. 근데 그가 이렇게 질문하고 간구하며 그가 믿음의 그러한 혼란 가운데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 시인의 모습 가운데에서 한 가지 발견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있습니다. 그가 발견하고 있는 한 가지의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라는 것에 대하여서 그가 질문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원하심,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그 약속과 언약과 신실하심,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그치지 아니하시고 베풀어 주심, 또한 하나님의 긍휼. 그가 지금 이 고난 가운데에서 질문하고 있지만 그가 기억하고 있는 한 가지, 그가 놓치지 않고, 놓치지 않는 그러한 한 가지는 하나님이 바로 이러한 분이다라는 것을 그는 끝까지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죠. 그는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있지만 이 질문이 결코 믿음을 떠나간 그러한 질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그가 알고 있기 때문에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에 대하여서 기도 가운데에 기억하고 있는 것이죠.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가운데에 그의 영혼에 전환이 오게 되어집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우리 그 뒤에 우리 그 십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이 잘못이라는 게 이 슬픔이라는 그러한 의미로서도 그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가 기도하고 있는데 그가 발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 내가 슬픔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이러한 분이신가 구나라는 것을 그가 기억하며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가 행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 행하셨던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 이 해는 이 하늘의 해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일 년, 이 년 할 때 이 해, 이러한 기간을 나타내는 겁니다. 시간을 나타내는 겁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셨던 그 시간을 기록하셨던 그 말씀을 그가 되뇌이고 기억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가 이제 기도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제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기억하고 기억하는 것이죠. 이전에 그는 자신의 그러한 과거의 그러한 어떠한 평안함과 또한 어떠한 노래만 기억하였었는데 이제는 그것에 나가서 무엇합니까? 하나님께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기 시작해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십일 절 말씀 보면 그가 이렇게 하죠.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기도하는 중에 그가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것을 잊었었구나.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라는 것을 내가 입술로 기도를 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그 말씀을 내가 기억하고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내는 겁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도 또 그렇습니다. 또 그렇습니다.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되뇌이는 것이죠. 낮은 소리로 되뇌이나, 되뇌이나이다, 되뇌이리이다. 기억하고 기억하며 또한 예전에 알고 있던 그 말씀들을 읊조리면서 또한 암송하였던 그 말씀들, 그 기억하였던 것들을 그가 자신에게 말씀하여 주는 겁니다. 자신에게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어, 설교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이 말씀을 통하여서 그가 발견하는 그러한 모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이까? 하나님의 그 도는, 그 길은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한 신이 누구오리이까? 하나님의 이 말씀을 그가 기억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에 대해서 그가 되뇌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 이 하나님의 위대하신 그 위대하심에 대하여서 우리 말씀을 한 구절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사야서 우리 오십오 장 우리 육 절에서 우리 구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사야서 오십오 장 하나님의 이 위대하신 그 길, 하나님의 놀라우심에 대하여서 이사야 선지자가 고백하였던 그러한 고백이 있죠. 우리 이사야서 오십오 장 우리 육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바로 이러한 말씀들을 그가 기억하지 않겠습니까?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기도하고 있는 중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과 다르죠. 하나님의 그 생각은 그 다르며 하나님의 길은 이 세상의 사람들, 우리의 생각과 다릅니다. 하늘이 땅보다 높은 것 같이 하나님의 길은 우리의 인생의 길보다 높으며 하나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로다. 바로 시인이 발견하는 그러한 말씀 아닙니까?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되뇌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십시오.
하나님이 바로 이 말씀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변화될 때가 바로 이것이죠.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다 알던 말씀, 예전에도 너무나도 익숙하였던 그러한 말씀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실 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실 때가 무엇입니까? 그 말씀에 대해서 새롭게 보게 하십니다. 새롭게 보게 하세요. 몰랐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시지 않습니다. 알고 있는 그 말씀들을 가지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며 하나님이 어떻게 일을 하시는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죠. 깨닫게 해주시죠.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 하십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는 것을 이 고난 가운데에 분명히 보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시인 가운데 일어나는 일이 바로 이것이죠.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힘을 주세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주의 팔로 그, 그 우리 십사 절 말씀 보게 되면 그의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일을 행하시고 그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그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이 시편에서도 이러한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이 하나님을 얼마나 찬양합니까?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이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돌아가야 될 곳은 바로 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얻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간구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을 바꿔주세요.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게 하시죠. 그리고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이 어떠한 일들에 대해서 해결책을 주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면 또 어떤 일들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합니다. 용기를 얻게 합니다. 바로 시인 가운데 이러한 일이 벌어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 십사 절 이후의 말씀에서는 그가 그 기억하고 있는 그 일들이 무엇이냐면 기이한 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날리셨던 일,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던 일, 이것은 바로 출애굽 가운데 일어났던 그 일을 그가 기억하게 되어집니다. 바로 그 출애굽 가운데 홍해의 그러한 구원의 일들을 그가 기억하죠. 십육 절부터 우리 이십 절까지의 말씀 보십시오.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보통의 물은 이 시대 이 가나안 지역의 물은 하나님께 대적하는 그러한 존재가 바로 물입니다. 이 물이 너무나도 두려운 존재로서 그려지고 있죠. 그런데 하나님이 이 물들을 보자 어떠한 일이 벌어집니까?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죠.
기쁨도 두려움 가운데에 진동합니다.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이 날아가게 되어지니까 그 홍해가 어떻게 됩니까? 회오리 바람 중에 우레소리 가운데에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며 움직이는 가운데에 주의 길이 바다 가운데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주의 곧은 길이 큰 물 가운데 생겨났음을 그가 기억하게 되죠. 주의 그 발자취를 알 수 없는 그 발자취, 주의 그 길이 홍해 가운데 일어났음을 그는 기억하게 되어집니다. 그 가운데에 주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아멘. 이 말씀을 통하여 그가 발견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항상 발견하는 것은 과거에 역사하셨던 하나님이 아닙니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주의 손으로 인도하여 주심을 그가 믿는 것입니다. 성도의 믿음이 바로 이것이죠. 그냥 말씀으로서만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의, 인자하심, 은혜, 긍휼, 사랑, 하나님의 이 전능하심, 하나님의 이 위대하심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인자하심과 긍휼 가운데 인도하실 것에 대한 믿음을 붙잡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성도가 살아가는 그러한 방식이죠. 오늘 말씀은 두 가지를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기도하십시오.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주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오늘도 함께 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며 또한 당신의 길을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주니 감사를 드립니다.